형은 결혼할 뻔한 기회가 있긴 있었어?
야, 그럼 없었겠니? <laughs> 참나 진짜. 야, 없었겠니 그럼?
그냥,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혹시나 해서.
야, 말을 그런 식으로 해. 아이고 참.
그냥 뭐 사귀는 건 있을 수 있겠지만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결혼 얘기가 왔다 갔다 했던 적이 있었나 해서.
아유, 있, 있었지.
있었겠지 당연히.
아이씨, 그럼 아 오십 년 중에 한 번 <laughs> 없었겠냐 그럼?
어, 대단한데.
대단해?
어, 난 없었어.
내가 장담하는데 우리 세 명은 할아버지 소리 못 듣고 있어.
아이씨. 퇴퇴퇴.
아니, 아니, 네가 할아버지 소리 들을 것 같아?
퇴퇴퇴 형.
뭘 퇴퇴퇴. 너 설마 백 살까지.
왜 자꾸 자꾸 묻어가려고 그래? <laughs> 이 형 보면은 꼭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엉켜서 가려고 그런 경향이 있어.
야, 네 나이 할아버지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볼 때 네가 제일 장가 늦게 갈 것 같아.
왜 그래?
아까 저기 저기 어르신들이 파전 얘기를 하셨어.
아.
아, 맞다.
이렇게 뒤로 잘라서 다 박박 긁어내.
이렇게 썰어놓으면 되죠, 그냥?
좀 많이 넣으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언니 되는 만큼만 넣어요.
비, 비벼봐. 아, 비벼봐.
야, 이제 반죽 잘 나왔다 우리. 오.
맞다, 간장을 오빠가 만드시면 되겠다.
형 양념간장. 형.
아, 그렇지.
진간장하고 저 식초하고 고춧가루 좀 줄래? 마늘하고 여기 고추 있나? 청양고추 같은 거 살짝.
언니 더 얇, 네.
그래, 얇게 해야 돼.
원래는 아주 얇게.
맞아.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연수이가 익었을 것 같아.
네, 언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봐봐.
맛있, 되게 되게 맛있어요.
오빠 이거 하나.
됐어, 됐어, 됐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아까 내가 일부러
제일 센 건데?
맛있어.
나도 한번.
응, 오빠.
호박전 맛있다. 늙은 호박 처음 해봤어 이렇게.
맛있어요.
연수야.
네.
진짜 맛있다. 고구마 같아.
원래 호박이 달면은 더 맛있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맛있다.
양념장 찍어 먹어.
자요.
간장 찍어줘요.
이 양띠 왜 이러니?
음, 할머니가 맺어준 일 호 커플이에요. 수지 씨, 그 노릇하게 익은 거 하나 고.
알았어, 요번에 줄게.
고, 고, 고 쟁반에.
요번에 준다고. 기다려요. 양띠, 양띠 기다려.
못, 기, 못 기다리겠어요.
기다려.
뭐, 기, 내가 강아지야? 기다려?
Stay, stay, stay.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그러다가 먹어 그러면 되게 슬프겠다. 기다려. 먹어. 그게 제일 슬프겠다. 상상을 상상을 해버렸어 갑자기.
그럼 우리 네 명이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기다려, 기다려 있다가 먹어 할 때 나가서.
안 달라 했어 기다려.
하우스. 하우스.
들어가라고.
나 가짜라.
아,
아 이게 못 알아들어.
말 잘
한국계야. 한국계, 한국계.
오른손, 오른손.
뭐 하나 얻어먹으려고.
기다려.
하나
주세요, 주세요.
네.
주세요.
우리도 한마디 합시다. 더 구워. 더 구워.
강아지의 발로.
강아지의 발로.
바삭하게 구워줘.
형님들 노세요.
어, 이 상태 좋은데?
어른들이 이거 잘 드셨으면 좋겠다. 어차피 워낙 음식들 잘하실 텐데 그래도.
참아.
네.
노래하고 이러고 있다가 중간에 배 아프다 그러고 나왔어. 어, 그다음부터 교회라.
그 책은 뭐야? 뭐지? 그 W라는 드라마 봤어요?
아니.
거기에서 이, 이종석이 한효주한테 이 책을 주면서 어, 사랑할 때 그 남자가 원하는 거를 뭐 해줬으면 좋겠는지 이 책을 보고 한번 골라보라고 해요.
음. 음.
뭐 있는데? 그 안에 내용이?
뭐 여기서 보면은 뽀뽀해주기 뭐 이런 거부터 해서 뒤에서 안아주기, 그냥 한 같이 창밖을 그냥 바라봐주기 뭐 이런 거를 여자가 원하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체크를 하라 그러면서 이걸 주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음. <laughs> 아. 아. 너무 이거 연인이 해야 되지.
언니는 연인이잖아.
그래도 오빠랑 나랑은 막 방송에서 대놓고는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뭘 하겠어 우리. 이거 하는데 어제 나 창피해 죽는 줄 알았는데.
뭐 창피해. 아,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알아? 응?
이불 빨래 같이 해주기.
아, 뭐 발로 이렇게 이렇게.
어부바, 어, 어. 어부바 해주기.
석호 형 때려줄까?
아니. 다 이거 이십 대들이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자가 왜 이렇게 해줬으면 하고 바라는 것들이 어, 어마어마 많은데
들어있는 거야?
더럽게들 많네. 꿈도 아이고 그래봤자 끝은 별 볼 일 없어.
여기 되게 달달한 게 있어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빠가 한번 읽어봐요. 이제 중간중간에.
예, 딱.
음.
손잡고 손잡고 걸어요.
걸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바라는 건 거예요, 오빠한테.
아, 이렇게 줬을 때.
예, 예, 예.
여자가 하고 싶은 거를 이 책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네.
어, 그치.
그, 그 말 아니야.
어, 그림하고 책하고.
그지? 뭐 또 어, 손잡고 또 뭐 무슨 내용 있어요?
머리 묶어줄게요.
머리 묶고 머리 묶어 줄게요. 참나 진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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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되는데.
근데 꼭 원하는 거 아니더라도 서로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머리 어.
그 몇 개 좀 봐봐봐. 이거 뭐 어떤 게 있어?
네.
신, 신발끈이 풀렸어요.
그럼 서로 묶어줘도 되고.
내가 묶어줄게요.
아유, 또박또박 하시네 정말.
누워서 책 읽어주는 소리를 들어요. 내용엔 전혀 집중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 예쁜 목소리만 느껴요.
아, 이거 이거.
아.
누워서 책 읽어주면 듣는 거야.
아, 목소리를.
어, 이거,
그럼 같이 누워도 되나요?
네.
같이
같이 누워 이거?
아니.
같이 누워 있는데 책을 읽을 시간이 있을까요?
네.
과연
합방이네, 합방.
같이 누워 있는데 언제 책을 읽어?
책 읽지 왜 못 읽어?
같이 누워 있는데?
누워서.
그럼.
누나 그냥 재미로 누나가 하나를 딱 펴서 그냥 줘봐요.
오빠한테?
아,
어, 이거 그냥
재미로.
어, 어,
재미로. 안 보고 그냥 딱 펴서 오빠 이거 해줘요 하고 딱 펴주면 돼.
아, 무서운 꿈을 꿨어. 많이 무서웠어? 괜찮아. 내가 옆에 있잖아.
Oh my God!
내가 지켜줄게.
오빠가 읽어줘야지.
그림이 더해, 그림.
오빠가 읽어줘봐요. 오빠가 읽어줘봐요.
아, 무서운 꿈을 꿨어 그러면 많이 무서웠어.
그렇지. 무서운 꿈을 꿔서는 이렇게.
형이 누나가 누나 대사를 해야지.
그렇지.
오빠, 무서운 꿈 꿨어요.
해, 해, 빨리.
야, 근데, 근데 진짜 김국진 씨는 너무 웃겨.
아이고야, 야.
원래 이런 사람이거든? 근데 방송만 하면 엄청 창피해.
아, 진짜? 소리야.
아, 이 형 웃기네 진짜. 이 형. 아닌 척 하지 말고 형 눈, 아, 형, 형 해요 빨리.
원래 이런 대사를 하신다고요?
아, 해요 그냥. 야, 본순아 들어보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아니, 이런 경우가 없었잖아요.
지금 해보자고요.
아이, 그래도 오빠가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경우가. 아, 이런 경우가 없었어요.
자, 자.
읽어보라고요.
자, 다시 갑니다. 누나.
자, 다시 갑시다.
누나부터 다시 할게요.
내가 또 하라고?
누나부터 다시 갈게요.
언니 진짜로 리얼하게.
아, 이런, 아, 이런, 이런 경우,
이건
아, 형 좀 가만히 좀.
이런 경우가 없었잖아요.
네, 해볼게요.
누가 있었대요?
해볼게요. 네.
어, <laughs> 싸우지 마세요.
오늘 헤어지겠는데? 아싸.
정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켜줄게.
아, 이런 적은 없는데. 아, 이런 적은 없는데.
틈새를 노리고 있어 지금.
이런 적은 없는데 이런 비슷한 적은 있었다. 전화로.
진짜? 전화로?
지금 국진이 형 울라 그래.
아, 전화로 이런 건 있었다.
음.
밤에 이제 자, 잔다 그러고 전화 끊었어. 몇 시간 있었는데도 잠이 안 와서 전화했는데 아, 오, 오빠 잠이 너무 안 와요. 오빠가 아 우리 수집에 잠이 안 오지. 우리 수집에 잠이 안 오지.
야, 김국진일세! 야, 김국진이야. 와.
아, 흥미, 흥미진진하다.
야, 이게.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여자가 진짜, 여기 있는 여자가 진짜 하고 싶은 거.
그렇지.
나, 이, 나 이런 거 좀, 나 이런 거 이랬으면 좋겠어 하는 것들을 적어서 딱
다
여기다 넣어, 그러니까 그거를 남자들이
넣고 그걸 남자가 다 뽑아서 딱 하면 되는 거야.
아, 오케이.
바라는 거 원하는 것들 두 개든 세 개든. 몇 개 쓸래?
아, 그래?
세 개? 응.
야, 선영이 거는 되게 세.
뭔데?
십구 금 했어요?
어, 당신의 무릎 위에서 커피를 마시고 싶어.
<laughs> 정말요, 언니?
당신과 함께 가래떡을 이렇게 빼빼로로 먹고 싶어.